안녕하세요. SNPE 미뇽쌤입니다. 오늘은 웨이브 베개로 하체 부종 싹 빼주는 하체 이완을 한번 해볼게요. 우선은 웨이브 베개를 무릎 꿇고 앉아서 발목 위쪽에 놓고 엉덩이를 천천히 좌우로 움직여 볼게요. 천천히 움직이면서 종아리의 자극을 살짝 느껴보시면 돼요. 혹시라도 이 자극이 너무 세신 분들은 손바닥 바닥에 내려놓고 내 체중의 무게를 살짝 분산해서 천천히 움직여주셔도 좋고, 괜찮으신 분들은 양손 허벅지 위에 올려놓고 엉덩이 천천히 좌우로 움직여 볼게요. 자, 이번에는 웨이브 베개 살짝 종아리 중앙으로 옮겨서 다시 한번 엉덩이 천천히 좌우로 흔들흔들. 혹시라도 이때 발등이나 발목, 무릎이 딱딱한 바닥에서 불편하신 분들은 아래에 도톰한 매트나 수건을 깔고 해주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무릎 아래 뒤쪽으로 웨이브 베개를 쏙 넣어볼게요. 앉은 키가 커진 게 느껴지실 거예요. 여기서 다시 천천히 엉덩이 좌우로 흔들흔들. 자, 혹시 지금 상체만 움직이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우리 엉덩이를, 골반을 좌우로 크게 크게 움직여 주시는 거예요. 혹시 지금 너무 아파서 인상이 찡그려진다거나 호흡을 참아야 된다거나 하시는 분들은 베개 아래 수건을 꼭 깔고 진행해 주세요.
자, 이번에는 베개를 뒤집어 볼게요. 뒤집어서 웨이브 베개의 동글동글한 웨이브가 허벅지 쪽에 닿도록, 방금 전에는 종아리에 집중을 했다면 이번에는 허벅지에 한번 집중을 해서 엉덩이를 다시 한번 좌우로 크게 크게 왔다 갔다 해볼게요. 혹시라도 지금 호흡을 참고 계시다면 숨을 크게 들이마셨다가 후 하고 내뱉어주세요. 만약에 중간에 너무 아픈 부위가 있다면 지그시 꾹 누르고만 계셔도 괜찮아요. 웨이브 베개 살짝 발목 쪽으로 내려서 다시 한번 천천히 엉덩이 좌우로 흔들흔들. 허벅지의 중앙 정도의 웨이브 베개가 닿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내 체중을 살짝 웨이브 베개에 실어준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왔다 갔다 해줄게요. 자, 우리 마지막으로 웨이브 베개 조금 더 아래쪽으로 내려서 허벅지의 가장 상단 부분이에요. 엉덩이 바로 아래쪽, 셀룰라이트가 많이 생기는 자리. 오래 앉아 계시는 분들은 순환이 정말 잘 안 되는 위치예요. 이 위치에서 다시 한번 엉덩이 지그시 누르면서 좌우로 흔들흔들 해볼게요. 혹시 너무 아프신 분들은 절대 참지 말고 손바닥 바닥에 내려놓고 체중 꼭 분산해서 해주세요.
자, 이번에는 웨이브 베개를 앞으로 가져와서 두 다리를 펴고 우리 무릎 뒤쪽 오금을 이완해 줄 건데 웨이브 베개 날을 살짝 비스듬하게 세워볼 거예요. 오금 뒤에 쏙 놓아주시고 웨이브 베개가 넘어지지 않도록 양쪽 끝날을 가볍게 잡아주고, 자, 이제 발 안쪽으로 박수를 한번 쳐볼게요. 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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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콕. 아마 오금 뒤쪽이 찌릿찌릿한 느낌이 나실 거예요. 잠깐 뒤꿈치 내려놓고 쉬었다가, 자, 이번에는 발로 물장구, 발장구죠? 콕콕콕콕 오금 뒤쪽을 콕콕콕콕 눌러주세요. 자, 이때도 호흡 참지 말고 꼭 호흡 같이 할게요. 크게 들이마시고 후 하고 내뱉어 볼 거예요. 발이나 다리가 자주 저리고 쥐가 나시는 분들은 평소에 무릎 뒤쪽 오금을 많이 이완해 주시면 좋아요. 자, 우리 이번에는 베개 내려놓고 허벅지 앞쪽으로 이동할게요. 무릎 바로 위, 허벅지 가장 아래쪽에 베개를 두고 양쪽 팔꿈치 바닥 내려놓고, 이때 배가 바닥으로 쭉 꺼지는 게 아니라 복부에 힘주시고 상체 일으켜서 엉덩이를 좌우로 흔들흔들 하면서 허벅지의 앞쪽을 웨이브 베개에서 자극해 주셔도 괜찮고, 아니면 두 무릎 접어서 무릎을 접은 상태에서 다리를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허벅지 앞쪽에 자극을 주셔도 좋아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자극이 너무 세신 분들은 꼭 베개 위에 수건을 깔고 진행해 주세요. 몸을 조금씩 아래로 내리면서 허벅지의 위쪽까지 조금씩 베개가 위치할 수 있도록. 이완을 하실 때는 내 몸 구석구석 도구가 다 닿을 수 있도록 풀어주세요. 무릎 세우고 하는 자극이 너무 세시면 다리 펴고 천천히 엉덩이를 좌우로 움직이면서 가볍게 살살 풀어주셔도 좋아요.
자, 이제 허벅지 중앙까지 올라왔어요. 여기서 다시 한번 무릎 접고 다리 좌우로 왔다 갔다. 허벅지 앞쪽이 딱딱하게 경직되어 있으신 분들이나 바지를 입었는데 허벅지 앞쪽이 불룩하고 튀어나오신 분들은 지금 하고 있는 이완을 평소에 저녁에 꾸준히 해주시면은 허벅지 앞쪽 튀어나왔던 부분이 일자가 되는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어요. 웨이브 베개가 허벅지 상단에 올 수 있도록 몸을 살짝 더 움직여주시고, 자, 이번에는 드디어 공포의 옆벅지입니다. 오른쪽 옆 허벅지가 베개에 닿도록 놓아주시고 오른쪽 다리는 길게 펴고 왼쪽 무릎 세워주시고 왼쪽 무릎으로 앞뒤로 왔다 갔다 해볼게요. 굉장히 아플 거예요. 누구나 아픈 자리가 맞습니다. 나만 아픈 거 절대 아니에요. 그 대신 너무 아프면 수건 깔아주시고 참을만하게 아프다 싶으시면 호흡으로 조절을 한번 해볼게요. 내가 평소에 허벅지 옆쪽을 많이 썼구나, 많이 풀어줘야겠구나 하고 생각하면서 천천히 앞뒤로 왔다 갔다 해주세요. 호흡을 꼭 같이 해주시고, 자, 이제 반대쪽 아프니까 빨리 넘어간 것 같아요. 자, 왼쪽 다리 쭉 펴고 오른 무릎 세워서 오른쪽 무릎 앞뒤로 크게 크게. 이번에도 복부와 옆구리에 힘이 빠져서 상체가 바닥으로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 복부에 힘 주시고 상체 세운 상태에서 허벅지 옆쪽에 무게가 실리도록 꾹꾹 누르면서 풀어주시면 지금보다는 점점 덜 아파지실 거예요. 굳어진 부분을 조금씩 부드럽게 같이 풀어볼게요. 하실 수 있어요. 그 대신 아프다고 숨 참지 말고 인상 쓰지 말고 내 몸을 사랑해주는 시간이라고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사랑 다 했다 치고, 자, 우리 이제 엉덩이, 엉덩이 위쪽에 넓고 판판하게 엉치뼈가 있어요. 엉치뼈 아래에 웨이브 베개를 놓고 두 무릎 세워서 천천히 좌우로 왔다 갔다 해볼게요.
엉치뼈 주변을 시원하게 풀어주실 거예요. 아마 옆 허벅지를 풀다가 넘어왔기 때문에 대부분 아, 여기는 좀 풀만하네 싶으신 기분으로 풀고 계실 것 같아요. 하체가 잘 부으시는 분들, 발이 자주 저리거나 쥐가 나거나 하시는 분들 꼭 하체 순환을, 이완을 많이 해주세요. 이완은 내가 내 몸을 사랑해주는 시간, 하루 종일 나를 위해 일한 내 몸을 쉬게 해주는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자기 전에 꼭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웨이브 베개 위치를 엉덩이 아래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이동하면서 풀어주시고, 자, 이제 오른쪽 발을 왼쪽 무릎에 올려서 조금 더 깊은 자극을 주어 볼게요. 왼쪽 엉덩이로 내 체중을 꾹 눌러가면서 실어주세요. 반대 왼쪽 발을 오른쪽 무릎 위에 올려주시고 다시 한번 내 체중을 오른쪽 엉덩이 옆쪽으로 꾹꾹 눌러가면서 딱딱해진 엉덩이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볼게요. 두 발 내려놓고 웨이브 베개 조금 더 아래로 움직여서 우리 엉덩이 아래쪽에 보면 오른쪽 왼쪽 엉덩이 아래에 톡톡 뼈가 닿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그 주변을 문질문질 하면서 풀어준다고 생각해 주세요. 자, 이제 드디어 쉴 수 있는 시간. 허리 아래에 웨이브 베개를 받쳐주시고 엉덩이가 바닥에 닿도록 편하게 내려주세요. 손끝 발끝 멀리 멀리 보내면서 내 몸 길게 길게 늘려주세요. 하루 종일 수고했다, 고생했다, 고맙다 하면서 지친 하루에 이완이 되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